나 예약 안 하고 갔었는데 옛날에 개도 갈 때.
아, 그래요? 거의 좀 오늘 있는데 오늘.
음. 하나의 재미지. 오, 너무 좋은데 경치가. 여기가 어딥니까? 와, 이거 참 사 년, 삼 년 만에 와봅니다. 백야 대교. 백야도. 자, 오늘 저희는 금오도 갑니다. 금오도. 평일이니까 요거 타고 가요. 개도 갔다 금오도를 가겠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낚시한끼 루파입니다. 저기는 백야도 선착장입니다. 어제 아까 얘기한 대로 금오도를 들어갈 건데 여기서 배 타고 가나. 원래는 저기 신기항에서 가려고 했는데 하여튼 배가 오늘 안 간다 하더라고요. 그 덕에 조금 더 아름다운 경치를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한 번도 안 가본 곳이라 진짜 또, 또 설레네. 맨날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하네요. 열두 시에 나오신다고 합니다, 직원분이. 어, 여기도 뭐 많네. 하나로마트도 있고. 야, 나중에는 그러면 백야도에서 제도, 아, 이 연결이 다 되는구나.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 백야도에서 이만 원, 칠천팔백 원, 이만 칠천팔백 원에 한 번 갈 때.
예.
괜찮다, 먹어봐. 맛있지? 자. 예. 아, 괜찮아. 잘 찍고 있나?
예. 오늘도 이쁘네, 고양이.
한려페리 칠 호.
들어가는 차가 많은가 보네, 오히려.
청석포로 유명한 개도. 다리 놓으려고 다 준비하고 있네, 이봐라. 어, 이봐라. 아까 개도, 제도. 여기는 금오도 함구미, 함구미 선착장입니다. 어디로 가야 되나요? 아, 이 첫발을 너와 함께. 자칭, 자칭 금오도의 아들 아이가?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자칭. 음. 아, 요거?
네, 저기 목욕탕.
아, 맞네.
예.
와, 느낌 있다. 근데 있다는 것만으로도. 어, 셀프, 셀프. 여기 갑시다. 밥 먹으러. 이 인 이상이니까 선택을 하자. 여수에서 제일 맛있다 그러던데. <laughs> 참기름 뭐 참기름. 네. 와, 이 쏨뱅이 시리탕을 돈, 돈 주고 사 먹보다니 살짝 말린 것 같은데. 아, 근데 우리 잡을 수밖에 없다.
어, 볼락이네, 그거는?
그래.
어? 우와.
몰라.
여기다가 서대만 놓고.
아유.
요거만 넣고 참기름 넣고 밥을 비벼 먹어라.
음. 음, 염두적으로.
음,
네.
부드럽네.
깔끔, 예, 부드럽고 깔,
음, 음. 깔끔하네.
깔끔다.
음. 어, 참기름을.
오랜만에 듣는 또 단어군요.
할매 맛집. 그 리뷰 보니까 서대회가 엄청 맛있다는데 이 서대회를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어서 비교할 건 없지만 그래도 어쨌든 맛있네요. 쏨뱅이 지리탕은 뭐 깔끔한데 아 기대했던 것만큼 그 정도 쏨뱅이 <laughs> 지리탕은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게도 막걸리를 먹어봤으니 금오도 막걸리 먹어봐야지. 아이스만 안 먹까?
<laughs>
니 안 물래? 하나 물어. 아니다, 하나 물어.
안 먹힙니다.
안 먹기가 치사하네.
안 먹힙니다, 이거.
같이 살쪄야지.
자, 예, 다리로 내려가면
음. 야, 저 방파제 끝도 괜찮네. 건너편이 안도.
여기 왼쪽으로 요 왼쪽 요 사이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별로.
예, 거든요.
어.
도드랑 예, 예.
와, 여기서 바로 하면 되겠는데.
예, 여기가 이제
아이고 배불러라. 아, 그럼 여기가 안, 안, 안도 대교, 안도 대교라 해야 되나? 와, 이 하려면 저 갯바에서 해야겠네.
어,
오늘 숙소입니다. 저희가 잡은 숙소는 금오도 안도 대교 옆에 있는 가장 가까운 도드랑 펜션 가봅시다. 깔끔하네. 딱 둘이 자긴 됐네. 일단은 낚시를 가기 전에 우리가 또 먹을 걸 생각해야 되니 동생하고 왔다고 또. 자, 여기, 여기서 바로 낚시하면 되니까 엄청 여유롭습니다.
음,
오늘 신기항에서 배를 못 타서 좀 늦었는데 그래도 바로 앞에 있으니까 커피 한잔 마시면서 사장님이 바로 옆방에 묵었던 손님이 육십삼 센티미터 감성돔 말하는 거 맞겠지? <laughs> 그러면 요 어디서 배를 알선해 주나 보네, 갯바위 배를.
그렇죠, 그렇겠죠, 아무래도.
아니, 준비한다 형님만. 가봅시다. 낚시하러 갑시다. 낚시하러 갑시다. 아, 저 다리 밑에 완전 내 마음에 드는데 원래 여러분 다리 밑이 낚시가 잘 됩니다. 이 펜션, 사, 펜션 사장님이 최근에 삼자는 없답니다. 큰일 났다. 씨. 사고 한번 치겠다. 씨. 형이 한 마리 잡아갈게. 자, 지금이 들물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물이 올라올 거거든. 와, 설렌다. 이 짧은 시간이지만 낚싯대 두 대 펼칠 겁니다, 여러분.
육자는 기고. 됐죠? 좀 들물이고. 어, 조건 좋다. 자, 오늘 미끼가 혼무시기 때문에 혼무시를 끼우기 위해서는 장어 매듭을 해라 하시더라고요. 이 혼무시 관장을 잘하는 방법이 있을 낀데. 자, 이래갖고 이래갖고 으흐흐. 에이, 이래 던지자. 와사. 하나는 요 분수지역, 분수지역. 물이 일로 가네. 하나 더 펼치자. 요새 원투의 재미를 부쩍 느끼고 있습니다. 아, 물 빠르네. 물이 엄청 빠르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금오도는 제가 살고 있는, 저는 약간 욕지도 같은 것 같아요. 욕지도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어종에 있어서 여기가 낚시가 잘 된다 하더라고요. 이제 너무 춥고 이러다 보니까 낚시가 잘 안 됩니다. 그런 와중에 그래도 금오도는 괜찮지 않을까 <laughs> 싶어서 어, 어디를 갈까 하다가 가만히 이 지도를 펴놓고 보니까 금오도를, 금오도를 어, 왔다. 그래, 왔어. 우와, 뭐고? 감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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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수심이 얕다 했거든요. 우와, 뭐고? 우와, 와, 와, 미쳤다. 와, 걸렸다. 우와, 와, 박혔다. 왔어, 왔어. 됐다. 빨리 빼내자. 빨리 빼냅시다. 우영아! 우영아! 와, 이 무조건 감시지. 와, 아, 참돔이. 아, 참돔이. 참돔. 요새 내하고 뭐 참돔 있다, 내하고. 와, 와.
<laughs> 이게 무슨 일이고. 역시 다리미, 최고의 다리미 포인트. 이게 뭡니까? 와, 와, 감시인 줄. 제가 그죠, 금오도는 좋은 포인트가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낚싯대, 아, 또 웃음네, 웃어봐. 와, 역시 역시 다리 밑에 무시할 수 없어. 와, 아, 아, 와, 와, 다 섞였네. 잘라야겠습니다. 아, 아쉽게도 감성돔은 아닌데, 아, 왜냐면 참돔도 좋은데 제가 얼마 전에 참돔은 잡았었으니까. 아, 금오도네. 역시 입질 시원하다. <laughs> 대박이네, 대박이야. 강제집행, 확실히 강제집행. 한 번도 안 와봤다는 거, 이게 어쨌든 가장 크게 저를 끌어당겼습니다. 올만했네요. 이렇게 말하는 순간 바로 부러졌거든. 아, 네, 미치겠네. 이봐라, 이봐라. 와, 이거. 아, 근데 방금은 고기는 아닌 것 같던데. 그래.
아, 나는 뭔 것, 아, 우리 멋지다, 와. 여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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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한번 해라.
이리 와세요.
입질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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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했다.
이리 왔던데.
야, 물때만 맞추면 재밌겠는데, 요게.
자, 제가.
왔대이. 아, 왼쪽 거. 아, 제발 무엇이라도 한번 더. 아, 잡은가. 몇 시에 하러 갖고, 영아? 여섯 시. 어차피 이건 한 마리 잡았으니까 포만 떠서 냉장고 넣어놓고 나중에 갔다 와서 빡빡 썰이면 되고. 그럼 수월타 이거. <laughs> 진짜 이쁘다. 와. 피 빼자, 피 빼자. 끝났다. 이제 여기까지 하고 요 원투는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물이 너무 빨라서 그래도 운이 좋았네요. 물이 늦어지는 그 마지막 시점에 고기를 잡았던 것 같아요. 정말 운이 좋았습니다. 아무 지식도 없는, 아무 정보도 없는 이곳에서 아, 참 기분 좋네. 내장 떼줄까? 있어봐라. 야, 기름 찬 거 봐라. 아유, 재밌겠다.
아직 밤낚시가 남아있지만은 아, 너무 빨리 또 잡혀가지고 아, 나중에 분명히 낚시가 좀 하면 힘들어질 거니까 미리 시간 있을 때 포를 좀 떠놓고 다시 낚시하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사장님 혹시 손질 어디서? 금오도에서 회를 다 떠보네.
우리만 먹으면 돼. 어? 한 오 초 느리네, 형님.
뭐가 오천 원이야?
예? 시장에서 하시는 분들보다.
아유, 그분들하고 내가 비교하면 되나. 하지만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지. 냉장고에 넣어뒀다가 밤낚시하고 와서 먹읍시다.
그럼요.
자, 이제 커피 한 잔 먹고. 사실은 여러분 오늘 여기에 금오도를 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지금 오늘 함께하는 이 빨간 잠바의 사나이가 금오도에 낚시를 많이 왔습니다. 그리고 아주 고기를 많이 잡은 이력이 있기 때문에 믿고 왔습니다. 한 끼 할 거리가 생각보다 좀 빨리 되는 바람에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하지만 예상했던 요리가 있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라도 준비도 해왔으니까 잡아야 돼요. 쿨러 채울 수 있습니까?
한 아홉 시 정도면.
한 아홉 시 정도면 백 마리 잡으니까 그 빨간 잠바가 새빨간 거짓말이 될 것인지 볼락 피바다가 될 것인지. 아이고, 어, 안겼네. 아, 자, 이제 낚시하러 또. 아, 반대쪽이네. 결국은 이 다리 주변을 벗어날 수가 없구나. 낚시가 무엇이길래 여러분. 어, 대단. 저희가 있던 펜션은 저 건너편입니다. 이번 금오도 여행은 이 안도대교 주변을 벗어나지 않는 거예요. 딱 좋네. 근데 아, 이 빨간 잠바 아저씨 입고 믿고 왔는데 어쨌든 해봅시다.
자, 오늘 해볼 낚시는 제가 최근에 아주 재밌게 느끼고 있는 오늘 던질찌 라이트 게임입니다. 재밌을 것 같습니다. 해봅시다.
그러니까 slow sinking에는요.
내 요 위에서 할까? 바위 위에서. 어, 여기서 할게. 그러면 여기서 할까? 여기 좋네. 자, 저는 던질찌는 잘 못합니다, 여러분. 해본 적이 많이 없어요. 야, 이런 물에서 잡아낸단 말이야. 신기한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히트. 아, 저 몰이네. 내가 있는 자리도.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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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오늘 날이 그렇게 많이 안 춥네요, 여러분. 뭐 잡아내지 않겠나? 좀 하다 보면. 와, 잘한다. 야, 여러분 입질 하는데 내가 지금 패턴을 잡고 싶다. 아, 아, 빠졌다. 자꾸 숏 바이트가 나지. 내가 챔질 타이밍을 못 잡는 건가? 밤 세게 들고 왔는데. 자, 여러분 설렙니다. 뭔가 뭔가 아직 못 잡고 있는데 입질을 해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마디 해보자. 그렇지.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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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렵게 잡았네. 볼락. 여수 볼락. 금오도 볼락. 음. 야, 근데 어렵다. 조금 더 강력한 입질이 들어오면 좋겠는데. 어, 그거 괜찮네. 한 십칠, 팔 정도 되겠네. 어? 그래, 고기는 있는데. 어, 크다. 아, 뭘 때문에 그렇나? 아, 빨리 빼내야지. 빨리 빼내야지. 몰이 많다 보니 매력적이네, 낚시 이거. 와, 와, 빼내자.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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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오케이. 와, 더 크다. 아니네. <laughs> 입질이 시원하지 않아. 들어가세요. 아, 재밌네. 저 무슨 낚시하는 거지? 와, 그거 좋네.
아, 엄청 큰 줄 알았는데 빼고 나면 작으니까 좀 실망스럽다, 그게. 아, 맞다, 여러분. 제가 그걸 안 했네요. 자, 여러분 보이죠? 어, 빨간 거. 뭐가 있으니까 저 안 가고 저서 왔다 갔다 낀데 뭐가 잡힐 만한 게 있으니까. 털털이다. 낚시하기 좋다 지금. 자, 여러분 이제 물이 좀 죽었거든요. 물이 죽으면 물도 좀 똑바로 서기 때문에 모래 털리는 것도 좀 덜 할 거예요. 그렇지! 와, 와, 아니 큰지, 와우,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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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재밌다. 한 일 센티미터 좀 더 크다 이 말이지. 어디 갔노? 야, 확실히 물 죽으니까 와, 진짜 재밌네. 야, 이거, 우와, 바로 앞에서도 문다. 어, 오케이. 우와, 크다 이거는. 유후. 야, 재밌네. 아, 여러분 재밌네요. 여기가 제가 서 있는 이 자리도 조명 때문에 잘 보이고요. 뭐야, 바로 물고 있네. 아, 위에 가로등이죠. 다리 가로등 때문에 우리 동생 말 맞다나 세금 집어등. 아, 좀 시시한데 이제 대물을 좀 노려봐야 되는데. 아싸, 와, 이거 좋다. 이거 좋아. 와, 재밌네. 뭐 많이 크지 않? 십구, 십구, 십구.
더.
와, 이거는 힘을 좀 많이 쓰는데. 빠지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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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갔다, 갔다. 와. 와. <laughs> 음, 확실히 깊은 물. 아니야, 아니야. 이십이. 어휴. 아까 그만하네. 야, 확실히. 야, 물이 죽으니까 씨알이 더 좋아지냐. 채비가 잘 내려가서 그런가. 아닌데, 고기가 떴는데. 어. 아, 근데 이거 되게 매력적인 포인트다, 진짜로.
아, 확실히 예민하긴 하다.
야, 근데 심상치 않다, 물 가는 속도가.
그렇지. 짝지야.
어. 와, 따야. 야, 이 물 빠르니까 또 작다. 그러니까.
아, 자꾸 왼쪽으로 이제 던져야겠네. 여덟 시 사십오 분이다. 아홉 시까지만 하자. 이제 조금 정리를 할 준비를 하자. 아따야. 크네, 그래.
우와. 뭐야?
음. 아따, 씨알 좋네. 아.
그러면 내 생각에 아, 참 형님 낚시 뭐야
음. 보자. 와.
생각보다 이게 맞지? 예.
와, 우리 한, 한 서른 마리 많이 잡았네요.
사람만 넘 조금 넘 이 이게 놀. 그 정도로 많이 봤지.
보통 다리가 아니네요, 여러분. 안도대교. 안도감이 딱 드네. <laughs> 그래서 손질하게. 맛있는 저녁을 해볼까요? 참돔회를 떠놓길 정말 잘했네.
그게 좀 맞지?
무조건 힘들거든. 몇 마리고, 오영아?
내 말이네.
그 옆에 모리제, 모리자, 그래.
예, 뭐, 예,
몰 속에 사는 <laughs> 볼락.
예.
볼락 잘 안 돼. 물. 요거만 집에서 꼬묵하면 되겠다.
기가 막히다.
오, 고추가 표고버섯, 쪽파, 마늘, 풋고추.
그러면 니가 한 봉지가 생겨. 뭐 요리 이름 뭐야?
아, 요리 이름 솥밥.
한 찾아본다. 까지. <laughs> 이거는 버리겠습니다.
음.
돈 너무 많이 버리네.
이런 거는 좀 나지. 살짝.
아, 버섯?
근데 이게 너무 작네.
와, 귀한 거를.
음. 음.
조금만 더.
밑에 갖다 놔라. 한 접시.
음.
그렇지.
이게 막걸리가.
그래서 예, 막걸리 알겠습니다.
아, 그래. 금오도 와, 꿀뚝꿀뚝 먹고 싶다. 주막에서 먹는 것처럼. 아유, 니 덕분이다.
아닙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한잔하시죠.
깔끔하다.
막걸리의 맛에 충실한데 근데 좀 되게 약하네.
네, 깔끔하다, 맞지? 음.
자연산 참돔의 막서리. 아, 와,
음?
와, 맛있다. 야, 금오도 참돔 맛있네. 어, 진짜 맛있는데.
음? 확실히 겨울이라 그런가 안 무르네, 이거.
땡겨봐도 항상 섬은 좀 풍족해. 육지보다는 좀 풍족한 편이네, 보면. 투박스럽지만은
예, 거라나 차기.
이게 그냥 저 간장하고 조림하고 먹는다 생각해.
아, 예. 오.
아, 원래 있는 걸 안 찍었네. 아, 이거, 이거, 이거 여러분 이게 참복주.
아, 예. 아, 참복주.
어, 참복주, 참복주.
<laughs> 음.
참이슬에다 복분자. 음, 이게 지금 비율이 어떻게 들어갔노?
육 점 오 대 삼 점 오 정도 됩니다. 예, 예.
아, 육 점 오가 뭐고 소주가.
예. 매물도보다 더 깔끔합니다.
와, 야, 표고버섯이 킥이다, 킥.
응. 아, 진짜야?
어.
음. 와.
김하고 싸워봐.
고기나 뭐 이런 그런 게 아닌데도 상차림이나 뭔가 만족스럽습니다.
어.
우리가 잡은 것들로 이렇게 진짜 낚시꾼들만이 누릴 수 있는 사실 좀 특별한 그거지 않습니까?
음. 아, 그렇지. 이게 바로 낚시한끼 아이가.
그렇죠.
<laughs>
음.
간이 딱 맞을게요. 김하고 뭐뭐.
음.
음, 살 맛있다.
음. 음.
참복주.
음.
참복주도 괜찮고 좋은데 조복 그건 아니고.
<laughs> 이 비율이 맞지야?
어. 이, 야, 이거 조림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다.
맛있습니다.
마지막 안주.
보니까 형님 내가 다 못 비게.
좋은 건데.
죄송합니다.
음.
<laughs>
이 횟수는 도말서 그런가 비린내가 좀 나는데.
음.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진짜 예상하지 못했던 참돔 그리고 볼락 내일 뵙겠습니다. 아, 금오도 처음 오는데 너무 저를 반겨주네요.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들어보자.
네. 소리 작습니까? 소리는 얼마나
와, 좋네.
듣고 계시죠?
잘 잤습니다. 얼굴 부은 거 보니까 잘 잤네요. 와, 근데 비가.
어?
아침이라서 물을 조금 더 넣습니다.
어. 아. 저희가 나가는 배가 열두 시 한 이십 분인가 그렇습니다. 열 시밖에 안 됐네요. 나가서 다음에 올 금오도를 좀 둘러보고. 예, 맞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잘 올라갑니다.
와, 이 물 봐라, 야, 여기.
그래도 건물에 하나.
어? 자, 안도 한번 가봅시다. 맞은편. 안도에 서고지와 동고지가 있구나. 음. 여기가 제가 지도에서 보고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차가 못 가네요. 두루두루두. 아이고, 아이고, 얘들은 누구? 얘들은 뭐고? 누구 다 형제네.
아니, 다 들어가 있죠.
어, 다 들어가 있다.
비 온다, 들어가 있죠.
잔다.
예.
자, 여러분, 가다 차를 돌렸습니다. 왜? 저걸 봤거든. 방풍 막걸리. 이 또, 또 막걸리는 못 참죠. 사장님, 막걸리 좀 살라 그러는데요. 예. 음. 그럼 요, 요거 두 개 주세요. 두 개. 예. 가세요. 지금 보면 다리 놓기 위해서 저렇게 기둥들을 다 세웠습니다. 또 다리 놓으면 그때가 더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금오도에서, 야, 금오도 진짜 낚시 잘 되는 곳이 맞나 봅니다. 진짜 신나게 낚시하고 맛있는 한 끼까지 하고 이십오 년 되고 참돔 어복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너무 재밌는 일박 이일 보내고 갑니다. 여기 안 와보신 분들은 금오도 낚시 여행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밌고 맛있는 낚시 한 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재밌다.